안녕, 수원쌤입니다. 이번 시간에 원뿔의 옆넓이, 원뿔의 옆넓이를 좀 더 자세히 보자. 자, 원뿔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전개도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여기 모선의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에, 모선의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에 전개도에서 저 L은 어디와 같냐면 여기랑 같죠? 여기가 모선의 길이가 되겠지. 있나요? 이렇게. 자, 그래서 전개도가 이렇게 될 것이고, 밑면적에 보면 반지름이 R이죠? 밑뚜껑 반지름이 R입니다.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옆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각도가 주어졌을 때 전개도를 그려보니 여기에 각도가 몇 도라고 이렇게 주어졌을 때 X, X만큼이다라고 주어졌을 때 옆넓이는 말이지, 지금 현재 L, 모선을 반지름으로 하는, 즉 L을 반지름으로 하는 부채꼴이 나왔겠죠? 부채꼴. 그래서 파이 해놓고 반지름이 지금 L이야, L. 파이 R, 제, 파이 L 제곱에, 파이 L 제곱에 각도에 X를 줬으니까 삼백육십 도 중에서 X만큼 차지했네요. 이렇게 하면 이게 옆넓이가 되겠죠. 됐죠? 자, 근데 이제 옆넓이 구할 때 각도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각도가 안 나오는 경우. 자, 각도가 안 나왔을 때는 우리 부채꼴, 부채꼴 배울 때 이렇게 있으면 각도 없을 때 여기를 내가 길이를 A라고 하고, 그 다음 호의 길이, 요 호의 길이가 B라고 했을 때 여기 넓이 구하는 법 배웠던 거 기억나죠? 자, 삼각형 공식이랑 똑같다고 했습니다. 둘을 곱해서 반띵. 그죠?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밑면적 A에, 아, 밑면적이 아니라 밑, 밑변, 밑변 A에 높이를 내가 B라고 했을 때, 높이를 B라고 했을 때, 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에다가 반띵을 한 게 삼각형의 넓이였죠? 부채꼴 넓이도 같은 방식으로 구한다. 공부했던 거 기억나죠? 자, 이게 뭐야? 중심각의 각도를 가르쳐주지 않고 호의 길이를 가르쳐줬을 때 우리는 이렇게 구한다 얘기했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 중심각의 각도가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 호의 길이로 풀어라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호의 길이. 자, 요 호는 말이지, 이게 접었을 때 원뿔이라는 입체도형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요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의 길이는 여기랑 길이가 같아야 되겠죠.
여기랑 길이가 같아야 이게 이쁘게 말아서 원뿔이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 틈이 생기겠죠? 길이가 다르면. 그렇기 때문에 이 파란 부분의 길이는 곧 뭐와 같다? 밑뚜껑, 밑면의 원의 둘레와 같다. 그러면 여기의 넓이는, 이 부채꼴의 넓이는 요 부분 곱하기 요 부분의 반등이라고 했지, 삼각형처럼. 그래서 옆넓이가 반등이고요. 둘을 서로 곱합니다. L이라는 놈하고 이 파이 R이라는 놈하고. 그래서 이는 약분이 될 것이고 남는 게 엘알 파이가 된다 이거야. 맞죠? 엘알 파이. 다시 한번 옆넓이가 어떻게 된다고? 옆넓이가 펼쳤을 때의 중심각도가 나오면 뭐 중심각도를 구해도 되겠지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중심의 각도가 몇 도인지 안 가르쳐준 상황이란 말이야. 모선의 길이하고 밑면의 반지름만 주어졌을 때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된다? 엘알 파이다. 엘알 파이다. 둘을 곱하고 파이 붙이면 됩니다. 이놈의 옆넓이가 어떻게 돼? 엘알 파이가 된다. 만약에 옆넓이가 아니라 겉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밑뚜껑의 넓이도 더해줘야 되겠죠. 내가 지금 구한 요거는 뭐야? 요거는. 요거는 옆넓이니까. 겉넓이를 구해라 그러면 얘도 더해줘야지. 그러면 겉넓이 더해라 그러면 여기다가 뭐만 해주면 돼? 파이 r 제곱만 붙여주면 겉넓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원뿔의 옆넓이, 전개도를 펼쳤을 때의 중심각도가 몇 도인지 아직 모르는 상황에서 모선의 길이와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만 가지고 옆넓이를 바로 한 방에 딱 알아낼 수 있다 이거야. 엘알 파이. 됐나요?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겉넓이를 구해라 그러면 밑뚜껑 넓이만 더해주면 된다 이거죠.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그러면 중심각도를 알아내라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옆넓이 구해라 그러면 두 개 곱해서 파이 붙이면 된다 이거야. 두 개 곱해서 파이 붙이면 된다 이거야. 근데 옆넓이 말고 각도가 몇 도니 하고 물어봤을 때, 여기 각도가 몇 도니 하고 물어봤을 때 말이야. 여기 각도가 몇 도니? 그거를 알아내라 이렇게 했을 때, 자, 그럼 한번 가보자. 아까 뭐라고 했냐면 여기 옆면의 호의 길이와 밑뚜껑의 원의 둘레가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지? 옆면의 호의 길이와 뭐가 같다? 밑면의 둘레와 같다. 그렇죠? 밑면의 둘레와 같다. 자, 그러면 옆면의 호의 길이, 일단 반지름이 지금 L로 잡혀 있는 거죠? 이 파이 L 인데 부채꼴이니까, 호의 길이니까 삼백육십 도 중에서 X도만큼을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호의 길이란 말이야. 이 호의 길이가 뭐와 같다? 밑뚜껑의 원의 둘레와 같다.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 이 파이, 이 파이 약분되죠? 이 파이, 이 파이 약분됩니다. 그 다음 나는 지금 X가 궁금한 거니까 우선은 L로 나눠주자. 양변을 L로 나눠주면 삼백육십 도 중에서 X도만큼이 L이 분모로 갈 테니까 L분의 R이죠. 매우 유용한 공식 나왔습니다. 매우 유용한 공식이 나왔죠. 뭔 소리냐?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원뿔이 주어졌다 치자고. 모선의 길이가 십이래요. 모선의 길이가 십이인데 여기 밑면의 반지름이 이라고 해봅시다. L분의 R, 모선분의 반지름, 모선분의 반지름, 모선분의 반지름이 십이분의 이죠. 그러니까 육분의 일이란 말이야. 지금 비율이. 비율이 육분의 일이란 말이야. 자, 그러면 중심각은 삼백육십 도 중에서 X도만큼 차지한다는 얘기죠. 몇 도가 들어가야 돼? 육십 도가 들어가야 돼. 요놈은 내가 전개도를 그리면, 전개도를 그리면 육십 도짜리 옆면이 나온다 이거야. 여기가 육십 도짜리 옆면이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됐나요? 만약에, 만약에 여기가 이가 아니라 삼이라 치자. 모선이 십이인데 반지름이 삼이래. 그러면 십이분의 삼 되겠죠.
모선분의 반지름이 십이분의 삼이 된다는 얘기야. 맞죠? 모선분의 반지름이 모선분의 반지름이 십이분의 삼. 그럼 비율이 이제 사분의 일이라는 거거든. 그게 지금 삼백육십 도 중에서 중심각, 삼백육십 도 중에서 중심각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렇다는 얘기는 중심각이 몇 도라는 얘기야? 구십 도란 얘기죠. 그러면 이걸로 전개도를 그리면 어떤 놈이 그려진다? 모선 십이의 반지름 삼이면 중심각이 구십 도라고 했으니까 이런 전개도가 그려지겠죠. 구십 도짜리의 전개도가 그려지겠지. 한 번 더. 만약에 여기가 사였다면, 반지름이 사라면 모선분의 반지름은 십이분의 사가 되겠지. 모선분의 반지름이 십이분의 사가 되니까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죠? 자, 그러면 삼백육십 도 중에서 몇 도가 올라가야 삼분의 일이 되겠어? 백이십 도가 돼야지. 그러니까 얘는 전개도로 펼치면 중심각이 몇 도짜리? 중심각이 백이십 도짜리인 전개도가 나온다는 말이죠. 됐나요? 매우 간편한 공식을 지금 공부했습니다. 매우 간편한 공식을 공부했어요. 지금 L분의 R, 즉 모선분의 반지름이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이랑 똑같다. 요 공식을 배웠습니다. 아주 편리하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원뿔은 말이지, 옆넓이를 구할 때, 옆면의 넓이, 옆면의 넓이를 구할 때, 아, 중심각 알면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근데 중심각을 안 갖추었을 때는 부채꼴 넓이 구할 때 요 둘을 곱해서 반증한다고 그랬어. 그걸 직접 계산을 해보니까 모선이랑 반지름이랑 곱해서 파이야. 모선이랑 반지름이랑 곱해서 파이야. 이해됐나요? 옆넓이를 이렇게 중심각도 생각 안 하고 바로 그냥 모선과 반지름을 곱해서 파이 갖다 붙이면 옆넓이가 바로 나온다는 얘기 했죠. 겉넓이 구하라 그러면 거기다 민뚜껑의 넓이를 더해주면 된다. 됐지? 그 다음에 전개도로 만들었을 때의 중심각도를 구해라 그러면 모선 길이분의 반지름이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이다. 요 공식을 이용하면 중심각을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뿔의 내용도 다 끝났습니다.